고구마 김치랑 드셨다면 큰일 납니다. 놀라운 고구마의 힘 세 가지. 엄마, 아빠, 혹시 지금 고구마랑 이것 같이 드시고 계신가요? 고구마 효능 백 퍼센트 날아갑니다. 오히려 혈압까지 위험해질 수 있어요. 밤새도록 연구해 찾은 놀라운 진실. 화면 두 번 톡톡 누르고 백 세까지 건강 지키세요. 매일 아침 출근길, 문득 엄마 아빠 생각이 납니다. 혹시 혼자 계실 때 밥 대신 고구마만 드시는 건 아닌지. 고구마가 얼마나 좋은지는 알지만 제대로 먹는 법은 모르시죠? 고구마의 놀라운 효능, 딱 세 가지만 먼저 알려드릴게요. 첫째, 뱃속을 깨끗하게. 풍부한 식이섬유가 나쁜 노폐물을 싹 흡착. 특히 자르면 나오는 하얀 진액, 얄라핀이 장을 청소해줍니다. 둘째, 환절기 감기 걱정 끝. 노란빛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씨가 우리 몸 면역력을 쑥쑥 키워줍니다. 셋째, 가장 중요한 효능. 고구마의 칼륨 성분은 몸에 쌓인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낮추고 뇌졸중과 심장병 예방의 특효약입니다. 자, 그럼 이 좋은 고구마 효능을 한방에 무력화시키는 최악의 궁합은 뭘까요? 바로 김치입니다. 대부분 이렇게 드시죠? 고구마의 착한 칼륨 성분이 짠 김치의 나트륨과 만나면 그 효능이 힘을 잃게 됩니다. 혈압을 낮추는 최고의 효과가 제대로 발휘되지 못하는 거죠. 게다가 설탕이나 꿀까지 찍어 드신다면 혈당이 확 오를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 고구마와 함께 드시면 효능이 배가 되는 최고의 음식은 바로 동치미와 우유입니다. 동치미의 무는 소화를 돕고 우유나 요구르트는 고구마의 부족한 단백질까지 채워주는 완벽한 짝꿍이에요. 우리 엄마 아빠 백 세까지 튼튼하게 이제부터 고구마도 똑똑하게 챙겨 드세요. 댓글로 궁금한 건강 정보를 남겨주세요. 우리 지혜 주파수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려요. 사랑합니다.